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우리 집에 있는 아주 깜찍한 삐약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엄청 귀엽죠?
조용히 해, 지금 자는 것 같아. 이게 학교 앞에서 팔길래 1,000원 주고 사온 건데 밥도 물을 줬는데 얘가 병들었어요. 날개도 지금
아니에요. 병든 거 아니에요.
보시면 날개가 다 찢겨 있잖아요.
어?
얘가
씻었다.
탈수 부족이라 가지고.
병아리가 씻었어요.
근데 팔팔하긴 팔팔한데 조용하게 말해. 팔팔하긴 팔팔한데 얘가 지금 눈뜰 기운도 없고 움직일 기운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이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자고 있어요. 코도 보시면 코도 약간 부러졌어요. 아닌가? 원래 그런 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그런 거예요.
냄새가 너무 심하네요. 이게 지금 너무 귀여운데 엄마가 허락을 하긴 했는데 아빠도 지금 조금 좋아지고 다행히 그렇게 빨리 갖다 버려 그러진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게 옛날 추억이기도 해가지고.
저희가 어른 되면 살아있으면 저희가 추억이 될 거라고 믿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른 될 때까지 키우면 얘를 다 떼면 버려야 된대. 아빠가 장난으로 자꾸 이런 말을 하세요.
닭이 되면요, 닭도리탕이랑 치킨을 먹자고 계속 이런 말을 하는데요.
아빠가 장난으로 하는 거니까 오해 마세요. 아빠가 기대된다, 닭도리탕 그러는 거예요.
우리 아빠가 조금 장난을 잘 치긴 해요.
아유, 시끄러워. 얘네는 만지면 얘네가 잡아먹는 줄 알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만지면 안 되고.
제가 감사합니다. 이게.
자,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이걸 봐주시는 사람께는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